안녕하세요, 부티알입니다. 오늘은 남자 리젠트펌 핵심 포인트인 앞머리를 일반펌 와인딩 방법으로 디자인하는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늘 해오던 방법에서 벗어나시면 됩니다. 커트를 깔끔한 투블록으로 정리를 먼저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마를 살짝 가리면서 올라가는 앞머리 와인딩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보시는 와인딩을 하기 위해선 팩이 필요합니다. 페이퍼가 아래로 가도록 해주신 후 앞머리 두세 단 정도를 바깥 마름으로 와인딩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섹션은 사선으로 타주시는 게 좋아요. 주의사항으로는 앞머리를 와인딩 할 때 로드 크기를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은 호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선으로 섹션을 타신 후 옆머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와인딩을 진행할 건데요. 이때도 팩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팩을 사용하지 않거나 로드 크기가 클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머리카락이 빠질 수 있어요. 굉장히 짜증나겠죠. 자, 다시 본격적으로 와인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딩 처리하실 때는 뿌리 쪽 꺾임이나 자국이 생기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시고요. 미리 스틱 처리를 해주시면 로드가 흘러내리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two 섹션만 바깥 마름으로 앞머리를 디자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스타일에 따라서 위쪽부터 와인딩 후 앞머리를 나중에 와인딩 하셔도 좋고, 저처럼 앞머리를 먼저 디자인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와인딩 해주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본 결과 저는 앞머리를 먼저 와인딩 후 나머지 부분을 와인딩 했을 때 제가 원하는 디자인과 가장 가깝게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술을 하고 있네요.
앞머리 양쪽 코너 부분 역시 바깥 마름으로 와인딩 해주시고요. 디자인에 따라서 핀컬펌으로 흐름만 잡아줘도 손질하기 편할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방문 주신 고객님께서는 왁스를 전혀 사용하지 않으셔서 일반적인 앞마름 와인딩으로는 앞머리를 올릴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참고해 주세요. 앞머리 디자인이 끝났다면 나머지는 각자의 스타일과 길이에 따라서 와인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중화 타임이 끝이 나고 로드 아웃 해볼게요. 보통 남자 일반 펌은 두 시간이면 끝이 나죠. 로드 아웃 후 앞머리가 어떻게 펌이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앞머리가 힘차게 위로 솟구쳐 있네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꼭 일반 펌이 아니라 아이롱 펌으로도 충분히 디자인이 가능하고요. 상황에 맞게 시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든 과정이 끝이 나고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말씀드렸듯이 고객님께서는 평소에 왁스나 스프레이를 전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자, 오늘 역시 마무리는 가볍게 에센스만 사용할 예정이고요. 양쪽 이마 끝부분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 올라가는 앞머리 자연스럽죠. 왁스를 바를 경우 확실히 손질이 편해지겠죠. 특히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 깔끔하게 앞머리를 올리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들께 시술해 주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거예요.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드라이기로 말리고만 있는데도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네요.
가볍게 에센스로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왁스 스타일링을 보여드리지 못해 굉장히 아쉽지만 왁스를 바르지 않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리젠트 스타일이 유지가 된다는 것에 중점을 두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알려드린 남자 리젠트펌 와인딩 편 어떠셨나요? 보여드린 것처럼 하고 계신 분들도 이미 계실 거지만 아직 해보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꼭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해왔던 방식이 아닌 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미용에 대한 또 다른 재미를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